우리는 거룩을 추구하는 예수 공동체라는 주제 아래서 거룩에 대해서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거룩은 기도와 순종으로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행동 강령을 몇 번에 걸쳐서 나눴습니다. 학습은 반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거룩한 삶을 이루기 위해서는 진실된 말과 분노의 조절이 우선적이다라고 성경이 가르치고 있음을 주시해야 합니다. 거룩한 삶은 골방에서 기도로 또한 책상 앞에서 묵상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은 우리의 삶의 말과 행동, 이것에서 이루는 동사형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주 사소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언어와 분노 조절 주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지난주에는 삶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생활의 도구, 재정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재정이 제대로 관리되어져야만이 우리의 삶의 거룩함이 이루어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청지기적인 자세를 가지고 재정을 관리하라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에베소서 4장 31절과 42절의 말씀이 됩니다. 거룩을 위해서 노력해야 할 행동 강령 네 번째, 겸손입니다. 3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어로 보면은 kindness, 친절이죠. 그리고 compassion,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forgiveness, 용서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겸손한 사람이 갖는 삶의 인격의 특성이 되어집니다. 거룩을 추구하는 사람은 이 겸손이라는 마음의 안경을 끼고 다른 사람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같은 것이라도 다른 결론을 가져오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은 일어나는 사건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사건에 대한 반응에 따라서 결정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즉 사건을 보는 관점에 따라서 반응이 틀려질 것이고 그 반응에 따라서 인생이 결정되어진다라는 이야기죠. 한번 저희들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합니다. 여러분의 관점에서는 지금 보이는 이 글자, 저것이 6입니까? 9입니까? 저 숫자를 6이라도 볼 수 있고 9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세웠냐에 따라서 틀리겠죠. 보는 관점에 따라서 틀립니다. 다음 글자는 이게 81입니까? 아니면 18입니까? 현실, 팩트가 아니라 반응, 리액션에 따라서 결정이 되어집니다. 저희들이 조금 힘든 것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숫자는 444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읽으시겠습니까? 죽여, 죽여, 죽여버려. 아니면은 여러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요. 여기에서 조금 더 발전시켜 보겠습니다. 그 다음 숫자가 나옵니다. 04041004. 어떻게 읽으시겠습니까? 빵, 죽여, 빵, 죽여, 100번 빵 죽여. 아니면은 0404 100번 04. 영원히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100번 태어나도 다시 사랑해. 우리의 리액션이 팩트를 만듭니다. 그 리액션으로 만들어진 팩트를 현실로 받아들이고 일반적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인간관계에서 특별히 그렇죠. 어떤 사람은 9를 건넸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것을 6으로 받으면서 나를 무시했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한국 사람들의 그 서열의식, 경쟁의식, 학벌주의, 또 성공주의 때문에 그런 반응이 생깁니다. 이제 다시 우리 본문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룩을 위해서는 서로에게 친절을 베풀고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서로를 용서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겸손이라는 눈으로 봐야지만이 우리의 관계 속에서 거룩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겸손은 자신을 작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자신에 대한 생각을 적게 하고 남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겸손함과 자신감은 함께 어우러져 있을 때 금상첨화입니다. 자신감은 교만과 다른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만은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그렇지만 겸손함은 내가 이런 사람일까 라고 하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합니다.
교만은 누가 옳으냐를 따집니다. 그러나 겸손은 무엇이 옳으냐를 따집니다. 교만은 자기 자신의 자랑을 합니다. 그렇지만 겸손은 이웃의 자랑을 찾습니다. 그래서 겸손의 안경을 써야만이 친절할 수 있고 불쌍히 여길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성경은 교만을 경계합니다. 고린도전서 8장 1절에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하나님은 교만한 지성보다 겸손한 마음을 선호하십니다. 그래서 겸손은 축복으로 이끄는 주님을 믿는 신앙이고, 교만은 패망으로 이끄는 자신을 믿는 신뢰입니다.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의 마음을 담을 수 있습니다. 탈무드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랍비가 거룩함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거룩은 성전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길에 나가면은 널리 널려있는 돌멩이와 같다. 흔하다. 제자가 묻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렇게 흔한데 사람들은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합니까? 랍비가 대답합니다. 사람들이 허리 굽히기를 싫어하기 때문이지. 허리를 굽히는 겸손한 사람만이 거룩함을 찾을 수 있네. 겸손은 거룩함을 이루는 행동 강령이 되어집니다. 겸손한 마음에서 나오는 첫째 행동에 대해서 오늘은 이렇게 성경 말씀은 서로 친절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친절이라고 번역된 크레스토스라는 헬라어는 자비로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kindness가 됩니다. 불친절은 배후에 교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가 너와 무슨 상관이야? 너 같은 거. 교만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가려서 친절을 베푸는 사람은 예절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교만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적인 문제가 됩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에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니, 즉 가려서 친절한 사람은 하나님이 물리치신다라고 하십니다. 내 성질이 이래서가 아니라 내 영성이 이래서입니다. 반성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회개의 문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받는 자는, 믿는 자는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친절해야 합니다. 사업처에서 백인이든 흑인이든 어른이든 아이든 성별에 상관없이 모두에게 친절해야 합니다. 그것이 거룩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아는 사람에게만 친절하거나 내가 편한 사람에게만 친절하는 것 없애야 합니다.
나하고 편하지 않은 사람에게도 친절하는 거룩을 이루어야 합니다. 나에게 편치 않은 사람, 친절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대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돼야 됩니다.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친절합니까? 어떻게 하면 친절한 것입니까? 첫째로 인사하는 데에 있다고 합니다. 아랫사람은 윗사람에게 더욱 인사를 드려야 되고 윗사람도 아랫사람에게 인사를 해야 합니다. 보기 싫은 그 사람에게까지도 가서 인사를 해야 됩니다. 거룩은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원수 같은 그 집사님에게도 인사하고 늘 마음의 부담이 되었던 그 사람에게도 가서 인사를 합니다. 거룩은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웃음과 함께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아무리 웃어도 웃어 보이지 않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얼굴에 근육 운동하셔야지 됩니다. 그것을 거룩한 운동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셋째로는 감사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 이유 없이 감사합니다. 바보같이 감사합니다. 인생이 매일 매순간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좋은 것을 찾고자 하면 매일 매순간 찾을 수 있습니다. 감사의 조건은 늘 널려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숨쉬기를 잘해야 한다고 합니다. 잘 숨쉬는 것은 사랑으로 들이쉬고 감사로 내쉬는 것입니다. 감사는 친절입니다. 거룩입니다. 넷째로 늘 긍정적인 말을 합니다. 잘했어, 참 좋아, 최고야, 정말 괜찮네, 너무 잘했어. 그래서 친절은 인사, 웃음, 감사, 칭찬이라는 아주 단순한 것으로 이루어지고 거룩이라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작은 친절을 베풀면은 삶에 큰 행복이 찾아옵니까? 아니면은 작은 행복이 찾아옵니까? 큰 행복, 작은 행복, 모든 행복이 찾아옵니다. 감사, 친절한 사람이 행복합니까? 아니면은 친절을 베푸는 사람이, 친절을 받는 사람이 행복합니까? 친절을 베푸는 사람이 같은 말일까요? 친절을 베푸는 사람이 행복합니까? 아니면 친절을 받는 사람이 행복합니까? 모두가 행복합니다. 그래서 친절을 실행하여서 교회나 가정이나 일터나 많은 행복, 모든 행복, 또 많은 사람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는 불쌍히 여기라, be compassionate 이라고 합니다. 거룩한 삶은 로마서 12장 15절에 말씀하는 것과 같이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하고 슬픔에 있는 자와 함께 슬퍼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이 내 고통이 되어져서 함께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우리 홍명남 교우님의 소천은 유가족과 또 우리 교회에게 큰 슬픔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슬픔 중에서도 우리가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리는데 참 저는 너무나도 감사했던 것이 너무나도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참석해 주셨어요. 우리 교인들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회사의 실력은 실적에 있고 교회의 실력은 사랑에 있습니다. 목사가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자원해서 성가대들이 다 나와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준비하고 정리하고 함께 슬픔을 나누고 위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홍명희 권사님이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가 이렇게 많이 신경 써주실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 위로돼요. 입관하는 날 비가 억수로 쏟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이 꽉 막혔습니다. 장의사 쪽에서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교회가 얼마나 큽니까? 성도님들 너무나도 수고해 주셨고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서로 불쌍히 여겨야 됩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속을 보면은 멍 안 든 사람 없습니다. 말로 다하지 못할 아픔이 있고 조심스럽게 가리고 있는 상처투성인 것이 우리들 아닙니까? 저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다 웃음과 울음을 함께 가지고 살고 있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닙니까? 모두 불안합니다. 때로는 외롭습니다. 너무 외롭습니다. 속상합니다. 이게 우리 믿는 자의 삶 아니겠습니까? 알고 보면 다 그놈이 그놈이고 또 그 여인이 그 여인이고 모두 50보 100보 도토리 키재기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서로를 아끼지 않으면 누가 우리를 돌보겠습니까? 아무리 대립관계에 있었다 하더라도.